꿈을 키우는 학교생활 첫걸음, 곧 입학과 등교를 앞둔 초등학교 일 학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학년 젊은 남자 선생님 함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여덟 살이 되어서 초등학교에 입학한다는 것은 본격적으로 정규사회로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학교는 그동안 아이가 접했던 아이 하나하나 선생님들의 개별화된 케어가 가능했던 어린이집, 유치원보다는 훨씬 조직적이고 규정화된 것이 많은 큰 사회인 것이지요. 학교라는 더 큰 공동체에서 정해진 규칙들을 누군가의 케어 없이 스스로 적응하며 사회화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나를 중심으로 선생님들을 비롯한 어린이들과의 관계를 중시했던 유치원과는 달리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와 협업의 과정을 통해서 다른 양상으로 사회화가 훨씬 많이 일어난다는 것이 학교와 어린이집, 유치원의 큰 차이입니다. 때문에 이런 큰 차이를 인지하지 않고 입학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나 부모님들이 여러 면에서 적지 않은 충격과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선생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않지? 선생님이 우리 애를 안 챙기시네. 편애하는 것인가? 이렇게 말이지요. 학교는 일단 누리과정을 기반으로 보육에 초점을 둔 유치원과는 달리 초등교육과정을 중심으로 교육에 초점을 맞추어 운영되는 초등교육기관입니다. 때문에 어린이집 유치원 때는 정해진 놀이시간이나 자유놀이도 많았고 밥을 늦게 먹어도 되었고 용변이 급하면 자유롭게 다녀오거나 도움을 청하면 됐었는데, 학교는 놀이시간도 없고 밥은 정해진 짧은 시간에 먹어야 하고 교과 중심의 수업시간은 긴 사십 분, 쉬는 시간은 십 분, 국어, 수학, 통합교과를 비롯한 창의적 체험활동 등 다양한 교과목, 학습량의 변화, 선생님은 단 한 분, 담임 선생님 한 분, 반에는 적게는 스무 명에서 많게는 서른 명이 있는 등 이로 인한 적절한 통제의 필요 등등 이런 것들이 학교에서 아이들이 느끼게 되는 엄청난 변화인 것이지요. 어머님들은 어떨까요? 유치원 때는 동생 같은, 언니 같은 상냥한 선생님께서 내 아이를 잘 케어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민원들이 있으면 선생님께서 개별화되고 섬세한 반응을 친절하게 해주셨었는데, 학교 선생님들은 왠지 전화하기도 불편하고 뭔가 불친절한 것 같기도 하고 민원도 제대로 반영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이 걱정 저 걱정 엄청난 불안 속에서 여러 오해를 하시게 됩니다. 우스갯소리로 과거 어떤 유치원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학교 일 학년 선생님들은 어려운 시어머니나 손 시누이 아니면 얄미운 손아래 시누이 같다고.
이런 불안과 오해로 시작한다면 첫 출발부터 무엇인가 꼬이게 되는 것이지요. 실제로는 학교와 유치원의 근본적인 차이에서 오는 것으로 기인된 오해일 뿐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이지요. 자, 이제는 생각이 달라져야 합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때와 작은 것들을 시시콜콜하게 비교하면서 아이의 불안이 아닌 엄마의 불안 속에서 아이는 여전히 수동적인 존재로 걱정스러운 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달라진 환경 속에서 스스로 적응하고 스스로 불안해하며 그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해결점을 찾고 필요하면 선생님이나 어른들께 도움을 구해서 함께 해결하는 모습이 바람직한 학교 생활이고 바람직한 성장과 사회화를 위한 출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바람직한 성장을 위해서 학교와 가정은 불통과 오해로 얽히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통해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부터 이런 점에 초점을 맞춰서 초등학교 일 학년 생활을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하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화려한 애니메이션, 다양한 시각자료, 그리고 전문가스러운 편집보다는 제 경험을 통한 진솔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풀어보고자 합니다. 요즘은 일 학년 선생님들이 다 친정엄마 같은 좋은 시어머니, 친동생, 친언니 같은 시누이예요. 하지만 유튜브에는 편안한 시동생 또는 부담없는 시아주버니 같은 젊은 일 학년 남자 선생님 함쌤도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다음 영상이 기다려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을 통해 피드백 주시면 의견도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